새학기가 시작되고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코로나19 신규 확진자는 하루 평균 30만 명을 넘고 있습니다. 학교 현장은 한계에 봉착한 모습입니다. 서진석 기자입니다.
서울의 한 초등학교. 확진되거나 격리된 학생과 교직원은 90명이 넘습니다. 전체 53학급 가운데 8학급이 등교가 중단됐습니다.
감염 우려가 있을까 봐 많이 우려가 되긴 하는데, 그래도 아이가 이제 첫 학교니까 이제 많이 등교도 하고 이제 선생님들도 많이 이제 뵙고 학교 생활을 잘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학교는 코로나 상황판까지 설치해가며 대응에 나섰습니다. 급식은 집에서 먹을 수 있도록 떡과 견과류 등으로 제공하고 확진자가 4명 이상 발생한 학급은 즉시 원격 수업으로 전환했습니다.
다시 한번 조사해서 전면 원격으로 돌렸으면 좋겠다. 이런 학부모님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교육부에서 좀 주도적으로 이 힘든 상황을 파악을 해서 전면 원격 수업으로 당분간 진행을 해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교직원 확진도 문제입니다. 교육당국은 기간제 교사와 시간 강사 채용을 연계하고 보건교사 지원 인력을 배치하겠다고 했지만 학교 현장은 체감하기 어렵습니다. 확진된 교사가 하루 이틀만 쉬고 온라인 수업을 하는 일이 부지기수입니다.
수업이 파행적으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고 사실상 자습이다. 자율학습으로 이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대체 강사 같은 경우도 70세까지 가능하다고 하지만 실제로 그분들은 온라인 수업을 할 만한 여력도 안 되고.
새학년, 새 학급에 적응하지 못한 채 확진된 학생들도 온라인 수업으로 남아 소통을 이어가려 안간힘을 씁니다.
아픈 상태에서 듣는다는 게 약간 조금 내가 이렇게까지 들어야 되나라는 생각도 들기도 했고, 근데 또 안 들으면 저 혼자도 뒤처지는 거라서 듣고는 있는데 평소처럼 집중하지 못했고 그냥 출석만 채운다는 느낌으로 앉아 있었어요.
전체 확진자 4명 가운데 1명은 10대 이하인 가운데 다음 주부턴 가족 확진자와 동거 중인 학생도 등교할 수 있게 됐습니다. EBS뉴스 서진석입니다.